애드립. 산뜻한 10월의 어느 멋진 아침, 학우 여러분들과 즐겁게 하루를 시작할 저는 아나운서 양성래입니다. 어김없이 저에겐 엄청난 과제가 떨어졌어요. 하지만 빈둥빈둥 놀다가 시작하려고 하니 그 양이 정말 만만치 않더군요. 기한 마감이 닥치면 그제야 시작하는 버릇. 정말 나쁜 건데 쉽게 잘 고쳐지지가 않습니다. 많은 분들이 공감하리라 생각되는데요. 성공한 이들의 저서를 보면 시간을 잘 활용하라, 계획을 세워서 행동하라. 참 좋은 말인데 그렇게 행동하기에 쉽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작심삼일이라도 한번 도전은 해봐야 하지 않겠어요? 오늘은 기필코 어제 짜두었던 계획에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. 학우 여러분들도 화이팅이에요! 어릴 적 제 취미는 텔레비전을 보는 거였습니다. 학교를 다녀와서부터 잠들기 전까지 텔레비전과 거의 살다시피 했는데요. 편성표까지 깨면서 드라마와 만화 가릴 거 없이 다 봤던 것 같아요. 그 중에서도 일요일 아침에 동생과 함께 봤었던 반올림이란 성장 드라마가 불현듯 떠올랐습니다. 그래서 다시 찾아서 한 편 보게 되었는데요. 응답하라 1994로 작년 안에 굉장한 인기를 얻었던 고아라 씨의 풋풋한 모습을 볼 수 있더군요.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참 웃긴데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 고등학교에 대한 환상을 많이 가지게 됐습니다. 물론 그 환상은 고등학교 입학하면서 와장창 깨졌지만 말이에요. 아참, 그러고 보니 극중 옥림이의 단짝으로 나왔던 우기, 그분이 우리 학교에 재학 중이시더군요. 저희 PD님이 참 좋아하신다고 하는데 이 방송 듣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오늘 아침 방송 이어나가겠습니다.
오늘 아침엔 건강상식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 기지개를 힘껏 피며 아, 개운하다 하신 학우분들 계신가요? 그렇다면 내일부턴 기지개 피는 행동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눈을 떠 바로 하는 기지개는 갑자기 근육이 이완되면서 허리에 무리가 올 수 있다고 하더군요. 아침에 하는 기지개와 스트레칭 참 좋지만 약간의 준비 활동 뒤 하시는 게 좋겠네요. 그리고 기지개를 킨 다음 개운하게 샤워를 하고 나오셔서 귀에 들어간 물을 빼기 위해 면봉을 사용하시는 분들, 이렇게 하면 귀에 상처가 나서 염증이 생길 수 있다니 조심해야겠습니다. 귓밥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때까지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하네요. 두 가지 모두 제가 매일 하는 행동들이었는데 앞으로는 주의해야겠습니다. 그리고 건강을 위한 아침 식사 중요한 거 아시죠? 아침 식사 하지 않고 강의실로 올라가시는 학우분들, 내일부터는 10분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 꼭 챙겨 드시는 게 어떨까요? 순간을 기록하는 사진의 매력. 사진을 찍는 취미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다들 느끼실 텐데요. 찰나의 순간을 포착해서 아름다운 한 장면을 작은 종이에 담아내는 것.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번 여름방학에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해서 모은 돈으로 중고 카메라 한 대를 장만했습니다. 인터넷을 샅샅이 뒤지면서 후기도 찾아보고 굉장히 설렜었는데요. 어릴 적 찍은 사진이 많이 없어서인지 생애 첫 저의 카메라를 가지게 되고 저와 친구 그리고 이쁜 풍경들을 담아내니 상당히 감회가 남다르더군요. 주변에 동네 어르신을 찾아뵈면서 영정사진 봉사를 하는 친구가 있는데요. 그것도 참 멋진 일 같았어요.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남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정말 멋진 일이죠. 한 알의 모래에서 세상을 보고 한 송이 들꽃에서 하늘을 본다. 너의 손바닥에 무한을 쥐고 한순간에 영원을 담아라.
윌리엄 블레이크의 시 순수의 전조의 한 대목이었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상당하네요. 감기 걸리지 않게 겉옷 꼭꼭 챙기시길 바랍니다. 내일은 한글날입니다. 하루만이라도 바른 언어를 사용하는 학우 여러분이 되셨으면 해요. 지금까지 제작 박지은, 기술 유다경, 진행의 양성래였습니다.